밀크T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밀크T 교육매거진 아나운서 서정덕입니다. 오늘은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 역사 배경 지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역사 배경 지식이란 역사와 관련해 알고 있는 사실이나 또는 지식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역사 배경 지식을 가져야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올바른 역사 의식을 통해 미래를 대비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현충일, 광복절을 단순히 학교 안 가는 날, 쉬는 날로 알고 있진 않습니까? 3.1절을 3.1절로 읽고 있진 않습니까? 실제로 몇 년 전 한 뉴스 방송에서 학생들에게 3.1절 글자를 보여주고요. 읽어보세요 라고 했더니 무려 5명 중 1명은 3.1절이라고 읽었습니다. 역사를 자기의 삶과 거리가 있는 먼 이야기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등학생들의 역사 학습은 역사가 자신의 현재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는 것을 깨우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역사는 쉽게 말해 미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과거의 역사가 없다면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역사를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도록 역사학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역사는 끊임없이 재해석되는 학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제의식을 갖고 과연 진실은 무엇인가 라는 의문을 갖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지난달 일본은 올해 외교청서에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독도나 위안부 문제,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현재까지도 첨예한 대립이 계속되고 있는 외교 문제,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고 있는 국제적 역사 문제입니다. 이 외에도 아직 밝혀지지 않은 역사적 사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사건이나 유물에 대해서도 평가가 달라지고 또 끊임없이 재해석되는 학문이 역사이기 때문에 역사의 배경 지식을 많이 쌓아둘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아이들이 올바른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보고 또 그 사실들을 밝힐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알려주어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실천의 주체가 바로 천재 교과서입니다. 천재 교과서는 교과서 기업 중에서는 선두주자로 독도 교과서를 출간했습니다. 독도의 자연환경과 역사에 대해 제대로 알고 또 학습할 수 있도록 교과서로 만든 것이죠. 미래를 책임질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배경 지식을 위해 천재 교과서는 항상 앞장설 것입니다.
세 번째, 교육과정에 있어서도 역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국제사회에서의 교육 흐름에서도 배경 지식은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인데요. International Baccalaureate, 줄여서 IB 시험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국제공통대학 입학 자격제도로 국제수능시험으로 일컬어지기도 하는데요. 최근 이 시험에 대한 우리 교육계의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이르면 현 초등학교 6학년부터 수능 대신 서술형 IB 도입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도 배경 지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화면의 문제 함께 보실까요? 일반 사회나 경제 문제로 보입니다. 하지만 역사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역사 배경 지식을 토대로 융합적인 사고를 해야 합니다. 역사 배경 지식을 기본으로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본 개념들을 융합하는 능력, 즉 통합적 사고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의 미래 인재상에 부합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배경 지식은 역사 과목뿐만이 아니라 전 과목에서 필요한 역량이기도 합니다. 작년 치러졌던 수능 문제에도 융합적 문제들이 많이 출제됐다고 합니다. 화면의 단어들을 보시겠습니다. 환율, 경제 여건, 정책수단, 이런 단어들이 문제에 등장합니다. 과연 어떤 과목일까요? 수능 국어 과목입니다. 국어시험의 전통적인 국어 문제가 아닌 경제와 융합된 문제가 나온 건데요. 요즘의 시험은 이렇게 전형적인 그 과목 문제에서 벗어나서 다방면의 지식을 물어보는 형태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교과에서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살아갈 미래 사회에서는 융합적 사고가 계속해서 강조될 것입니다. 아이들이 그러한 사고의 기초가 되는 배경 지식을 쌓아 미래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내용과 연계해 효과적인 역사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밀크T 교육매거진 아나운서 서정덕이었습니다.